보이는.
하긴. 아, 나 그냥 올라가야겠다. 꼭대기 올라가 봄.
응.
어, 네, 잠깐만, 잠깐만, 미안.
여기 있다.
아, 놀겠다.
아, 쏘고 싶었는데, 아.
놀었어?
표정 때문에 잘 안 보였어.
아, 제발. 어, 그걸 둘둘이다, 둘둘.
내가 걔 떼줄 수 있었는데. 응.
컨테 위 하나 더 아직 빨강이 둘. 빨강이 둘.
확인했어. 두 명. 뒷자리 한 명.
아, 좋은데? 지금 삥에 3번에 빨강이 둘.
한 명 더 있어. 한 명 개피였는데 피 빨았을 듯?
한국 기절인가?
아, 네, 네, 내 정면에.
컨택, 컨택, 컨택.
아, 하긴.
이게
여기 있다, 여기 있어, 있어. 1번, 1번, 1번.
응.
사건이야? 한 명 기절.
여기도.
땡겨줄게, 땡겨줄게.
둘 기절.
나이스. 나이스 하나. 살린 거 없어.
그치.
한 명 기절. 아,
끝났어.
아, 나이스. 와, 나 잘 잡았다.
인정. 바로 살리고.
응.